엠스톤저소음 키보드의 매력을 경험해보세요. 엠스톤 그루브스톤 지브이 십엠은 저소음 밀키축을 채택하여 타건 시 조용하면서도 부드러운 키감을 자랑합니다.
Artlist dot I O.
사십오 그램의 적당한 키압으로 손목에 무리 없이 편안한 타이핑이 가능하며 촉감이 좋아 장시간 사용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. 무선 연결 방식이 다양해 블루투스, 유에스비, 유에스비, 타입C, 알에프 이 점 사 기가헤르츠를 지원하여 어떤 환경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디자인이 세련되고 포장도 꼼꼼하여 선물용으로도 훌륭하며 사용자들은 키감과 소리 모두에 만족하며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남자친구 선물로도 딱! 품질이 좋아 오랫동안 믿고 사용할 수 있어 더욱 만족도가 높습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